자, 갖고 가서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.
흩어져, 바람아, 대답해줘.
아니요.
손에 손잡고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.
아가씨의 뜻대로.
약의 삼할은 독이란다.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.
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. 심판의 시간이다. 단죄하노라.
전부 다 보인다고. 지식을 너와 공유할.
암야의 환상.
약을 먹어야지.
시도하는 것 자체는
도망칠 곳은 없어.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. 심판의 시간이다. 죗값을 치르거라. 심판의 시간이다.
손에 손잡고 단죄의 이름.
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. 병은 빨리 치료해.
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. 죗값을 치르거라. 심판의 시간이다. 죗값을 치르거라.
광풍의 기억!
총 공격을 시작하지! 바람의 신, 우리
더 크게 울부짖어라! 분노의 바람! 이 주제를 파악하도록!
우리 집에 놀러와.
암야의 환상!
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.
약을 먹어야지.
목숨을 소중히 여겨.
도망칠 곳은 없어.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. 단죄하노라. 죗값을 치르거라. 심판의 시간이다. 죗값을 치르거라.
네 소리가 들려.
자, 광풍의 기억!
내가 모두를 지켜줄게.
바람아, 대답해줘. 감탄.
속세를 내려볼지니.
들어보자. 어디
물러서시지.
이거 실례군요.
자, 갖고 가서
총 공격을 시작하지! 놀라셨나요? 바람의 신. 우리 이거 실례군요.
손에 손잡고.
무의미한
이것이 바로 지혜의
레이브 어둠을.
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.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가치.
판결을 내리겠다. 심판의 시간이다. 위험 수준이 예상보다 높군.